안녕하세요. 초이스카카의 최근창 이사입니다. 오늘 만나보시게 될 차량은 벤츠의 기함 S클래스입니다. 에스 삼오공 디젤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인데요. 오늘 이 차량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신차 같은 중고차라는 게 이런 차량을 두고 말하는 건데요. 이천이십 년형이고 주행거리 삼만 구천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일 인 신조인데다가 교환과 판금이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보험 이력도 범퍼 도색으로 보이는 이백만 원에 불과합니다. 지금부터 신차 대비 퀄리티를 얼마나 잘 유지하고 있는지, 디테일들은 잘 살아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형 에스 삼오공 디젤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의 외관부터 한번 보실게요. 윈도우와 본넷 너무나 깨끗합니다. 흠을 잡을래야 전혀 잡을 수가 없는데요. 양쪽 헤드라이트, 라지에타 그릴, 범퍼 상태가 신차랑 거의 다르지 않은 상태인데요. 상당히 관리 잘 돼 있네요. 조수석 측면입니다. 전방 파이브 스포크 에이엠지 라인 휠인데요. 상태 상당히 좋고요. 피렐리 타이어 상태 한번 보실게요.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남아있네요. 전방 펜더, 전방 도어, 후방 도어까지 완벽한 상태이고요. 사이드 미러에서 틴팅 상태, 몰딩 상태까지 너무나 좋습니다. 후방 휠 또한 역시나 깨끗하고요. 뒷타이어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C필러 부근에서 후방 펜더, 범퍼 사이드 측면까지 너무나 좋습니다. 후방 및 트렁크 안쪽 보실게요. 중앙을 가로지르는 크롬 몰딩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하단의 머플러 디퓨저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연식과 주행거리를 미루어 봤을 때 그래도 조금은 스크래치가 있을 법한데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 안쪽 보실게요. 트렁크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안쪽 트렁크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있는 패브릭 상태 상당히 깨끗하고 예비 매트도 갖고 있고요. 안쪽 트렁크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됐고 앞쪽에 있는 패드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트렁크 아주 부드럽게 잘 닫히고요. 운전석 측면 보실게요. 후방 휠 역시나 너무나 좋은 상태로 남아있고요. 범퍼 사이드 측면에서 C필러, 후방 펜더까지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거의 신차 수준이고요. 후방 도어, 전방 도어까지도 상당한 수준의 퀄리티 갖고 있습니다. 후방 몰딩에서부터 틴팅 상태, 그리고 사이드 미러까지도 너무나 깨끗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네요. 전방 펜더도 신차 상태라고 보시면 될 듯 싶습니다. 전방휠 역시나 그냥 신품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외관 점수는 백 점 대비 백 점을 주고 싶으나 그럴 수는 없고요. 구십오 점 이상, 구십칠 점까지도 줄 수 있을 듯 보입니다. 실내도 그러한지 한번 살펴보실게요. 실내를 보시기 전에 고스트 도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동 잘 하네요. 이천이십 년형 에스 삼오공 디젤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의 실내입니다. 외관은 전통적인 블랙 컬러이고요. 실내는 요즘 인기가 높은 진 브라운 색상입니다. 지금 언뜻 봐도 상당한 수준의 퀄리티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제 구석구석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전방 도어 상단에 있는 가죽 부분이나 중앙 패널들, 가죽의 선명도, 그리고 스위치 상태 상당한 수준이고요. 열선과 통풍 시트 다 갖고 있습니다. 스위치류 그리고 팔걸이 부분까지 너무나 깨끗한 수준이네요. 헤드레스트 상단에서 등받이 그리고 좌석에 이르기까지 거의 신차 수준에 육박하는 퀄리티 갖고 있고요. 가장 스트레스 받기 쉬운 좌석의 좌측 부분 상당히 잘 남아 있습니다. 거의 신차 수준이네요. 스티어링 휠은 우드 부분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가죽 부분도 어느 한 군데 땀에 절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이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형 삼만 구천 킬로미터인데요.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지금 냉간시인데요. 디젤 육 기통 디젤인데요. 나노 슬라이드 기술을 이용한 직렬 육 기통 엔진인데요. 디젤에 대한 편견이 있으신 분 이 차 꼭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디젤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으면 디젤 엔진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의 진동과 소음 수준 보여주고 있는데요. D 드라이브 한번 넣어볼까요? 지금 엔진을 킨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진동과 소음 전혀 없습니다. 진동도 없고요. 소음도 느껴지지 않는데요. 열 받으면 휘발유를 빰치는 수준일 겁니다. 앞쪽에 에이치유디 선명하게 잘 보이고요. 스티어링 좌측에 있는 보-, 스위치류는 smart cruise control 등등의 안전장치들이고요. 측후방 감지장치, 전후방 추돌 방지장치 등등 각종의 안전장치 다 들어가 있어서 어느 정도의 반자율 가능합니다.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후방 잘 보이고요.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각도라든가 양 사이드 측면, 전면 여러가지 조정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차량 주행거리가 짧긴 하지만 중앙 패널의 상태라든가 가죽의 상태, 대시보드 상태가 신차 수준에 육박할 정도로 상당히 좋은데요. 마침 브라운 컬러라서 좀 더 세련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키는 두 개가 다 갖고 있고요. 안쪽에 패널들 상태, 그리고 가죽 상태 너무나 깨끗하고 블랙 하이 글로시 패널이 거의 신차 수준에 육박하게 남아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 장착돼 있어서 주행 안정성이나 승차감 진일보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앙 팔걸이도 너무나 깨끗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네요. 터치는 되지 않고 있지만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다 활용 가능하고요. 모니터를 조정하는 스위치가 세 군데에 중복돼 있어서 얼마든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나 하이패스 다 장착돼 있고요. 당연히 시원스럽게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돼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에스 삼오공 디젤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의 뒷좌석입니다. weather strip 상태라든가 안쪽의 패브릭 상태는 신차 그대로의 품질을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헤드레스트에서 안쪽 좌석까지 상태 너무나 좋고 뒷좌석은 제가 보기에는 누군가 앉은 흔적이 거의 없는 듯 보입니다. 숏 body긴 하지만 오 미터가 넘는 차체를 갖고 있어서 뒷좌석은 좁을 일이 없고요. 앞좌석 뒤쪽 상태를 보아하니 역시나 관리 잘 돼 있고 뒤쪽에 사람이 얼마 타지 않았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당연스럽게 뒤쪽에 독립된 공조장치 갖고 있습니다. B필러 쪽에 있는 패브릭 상태나 공조기 상태 상당히 좋은 상태로 남아있네요. 후방 도어는 auto sunshade가 당연히 달려 있고요. 중앙을 가로지르는 가죽과 패널들 상태 신차 그대로의 상태로 있고 열선, 후방 좌석은 통풍 시트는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열선 시트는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걸이에 가죽 상태도 너무나 훌륭한 상태로 남아있네요. 조수석입니다. weather strip 상태나 안쪽에 패브릭 상태가 상당히 좋고요. 헤드레스트 상단에서 등받이 그리고 좌석에 이르기까지 완벽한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패브릭이든가 매트 그리고 실내 상태 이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상당한 수준의 퀄리티 갖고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 조수석 쪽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상태로 남아있는데요. 굉장히 우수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조수석 도어 상단도 역시나 너무 좋은 퀄리티로 남아있고 중앙을 가로지는 가죽 상태, 스위치류 당연히 조수석도 열선과 통풍 있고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치류 상태, 팔걸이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까지 에스 삼오공 디젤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을 보셨는데요. 이천이십 년형이 더블유 이이이 바디의 마지막 버전입니다. 그래서 에이엠지 패키지를 달고 나왔는데요. 실내적으로 거의 완벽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신차 같은 중고차라는 게 이런 차를 두고 말하는 듯 싶습니다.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차이고요. 디젤에 편견이 있으신 분은 꼭 시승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만하고 바깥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흠을 잡을 데 없는 신차 같은 중고차 에스 삼오공 디젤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을 보셨습니다. 오늘의 가격은 육천구백만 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